들에게 소중한 선물이 되겠네요.
네, 마지막 순간 극장골을 뽑아내면서 아, 극적으로 승리를 챙겼고요. 주도권은 쥐고 있었는데 사실 승패는 좀 불확실한 긴장감이 좀 넘치는 경기였거든요. 근데 종료 직전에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자, 포르투갈 올라갑니다. 자, 뭔가 만들어 봐야죠. 호날두 쪽으로. 이야, 시저스킥이에요. 시저스킥! 과감한 골이 터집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공을 맞췄습니다. 어드밴티지로 공격 이어갑니다. 찬스죠. 레아! 골! 결국은 추가 득점을 기록합니다. 아, 두 골 차로 달아납니다. 만회골 만들 수 있을까요? 들어갔어요. 침착하게 키퍼를 넘어섭니다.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골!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피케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열렸습니다. 골! 아, 그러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 공격에 힘이 빠지네요. 골! 결국은 경기를 뒤집습니다. 아, 팀의 저력을 보여주는데요. 결국은 역전. 골! 이게 들어가네요. 아크로바틱한 동작으로 슈팅을 시도했는데요. 이게 그대로 수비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골! 이게 들어갑니다. 어려운 동작으로 슈팅 시도했는데 완벽한 시저스킥 성공.